자, 여러분. 지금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저는 지금 온몸에 소름이 돋아서 말이 제대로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단순히 연예계 뉴스를 전해드리는 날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현대사, 그리고 우리 대중문화 역사에 아주 굵직한 한 줄이, 아니 아주 찬란한 금자탑이 세워진 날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정말 믿기 힘든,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청와대 영빈관의 무거운 문이 열리고 그곳에서 일어난 장면 하나가 전 국민을, 아니 전 세계를 울리고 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이제는 대한민국의 목소리가 된 남자. 바로 가수 박지현 씨가 그 주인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그에게 주어진 것은 단순한 표창장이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수여하는 문화예술인으로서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영예, 바로 국가문화 최고 훈장이었습니다. 도대체 이천이십오 년 늦가을, 대한민국 심장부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그리고 왜 대통령은 수많은 스타들을 제치고 박지현이라는 청년에게 이토록 파격적인 예우를 갖춘 것일까요? 오늘 그 가슴 벅찬 역사의 현장 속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사실 트로트 가수가 훈장을 받는다는 것, 예전 같으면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대중가요. 그 중에서도 트로트는 서민들의 애환을 달래주는 가장 친숙한 음악이었지만 국가적인 격식이나 권위와는 다소 거리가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오늘 그 보이지 않는 벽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청와대 영빈관은 그야말로 침을 삼키는 소리조차 들릴 정도로 엄숙하면서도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그리고 그 정적을 깬 것은 바로 이재명 대통령의 목소리였습니다. 대통령은 의례적인 축사를 낭독하는 대신 박지현 씨의 눈을 지그시 바라보며 아주 차분하지만 묵직한 어조로 마치 시를 읊듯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박지현 씨, 당신은 유행을 타는 가수가 아닙니다. 당신은 대한민국의 심장과 정서를 노래하는 우리 국민의 목소리 그 자체입니다. 당신은 이제 우리 문화에 살아있는 보물입니다. 세상에, 여러분. 한 나라의 대통령이 대중 가수에게 국민의 목소리, 문화의 보물이라는 칭호를 헌사한 적이 있었나요? 이건 단순한 칭찬이 아닙니다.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가적 문화유산으로 공식 선포한 것이나 다름없는 순간이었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훈장을 박지현 씨의 목에 걸어주는 그 찰나의 순간, 영빈관에 모인 수많은 내외 귀빈들은 약속이나 한 듯 숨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훈장이 그의 가슴에서 반짝이는 순간 터져 나온 것은 의례적인 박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느낀 전율과 감동이 폭발하는 그야말로 우레와 같은 기립 박수였습니다.
정치인, 기업인, 문화예술계 거장들 할 것 없이 모두가 자리에서 일어나 박지현이라는 젊은 거장에게 경의를 표했습니다. 이 장면은 훗날 교과서에 실려도 손색이 없을 만큼 숭고하고 아름다운 장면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 박지현이었을까요? 수많은 케이팝 스타들이 있고 쟁쟁한 선배 가수들도 많은데 왜 정부는 박지현이라는 가수를 선택했을까요? 문화평론가와 전문가 육 인의 분석 결과는 아주 명확하고 소름 끼치도록 일치했습니다. 첫째, 그는 감정의 리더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테크니션을 넘어 국민들의 가장 깊은 내면의 상처를 어루만지고 치유하는 힘을 가졌다는 것이죠. 그의 목소리에는 설명할 수 없는 한과 흥이 공존하며 듣는 이로 하여금 삶의 고단함을 잊게 만드는 마법이 있습니다. 둘째, 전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 능력입니다. 십 대 소녀 팬부터 팔십 대 어르신까지 박지현의 노래 앞에서는 세대 차이가 무색해집니다. 온 가족을 거실 티비 앞으로 모이게 만드는 유일무이한 힘, 그것이 바로 박지현의 힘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국제적 확장성입니다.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이라는 말을 박지현 씨가 증명해냈습니다. 해외 언론들의 반응을 보면 이게 과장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일본의 공영방송 엔에이치케이는 이례적으로 이 소식을 메인 뉴스로 다루며 한국의 박지현은 이제 트로트라는 장르에 갇힌 가수가 아니다. 그는 그 자체로 하나의 거대한 문화 상징이 되었다고 극찬했습니다. 깐깐하기로 소문난 일본 언론이 이 정도 표현을 썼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중국의 유력 매체 요우커 역시 한국이 공식적으로 인정한 국가적 보물, 아시아를 넘어 세계가 주목해야 할 아티스트라며 대서특필했습니다. 이제 박지현 씨는 목포의 아들, 대한민국의 가수를 넘어 전 세계가 인정하는 글로벌 문화 아이콘으로 우뚝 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이 행사의 하이라이트는 훈장 수여식 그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진짜 감동은 그 다음에 일어났습니다. 훈장을 목에 건 박지현 씨가 답사를 하기 위해 마이크 앞에 섰을 때입니다. 늘 무대 위에서 시원시원한 가창력으로 우리를 압도하던 그가 그 순간만큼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눈가에는 그렁그렁한 눈물이 맺혔고 그는 떨리는 손으로 눈물을 닦아내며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대통령님, 그리고 국민 여러분. 저는 한때 저 먼 남쪽 바다, 작은 도시 목포에서 그저 노래가 좋아서 꿈을 꾸던 평범한 소년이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큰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물기로 젖어 있었지만 그 진심은 그 어떤 웅변보다 강력하게 우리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성공한 스타의 거만함은 단 일 그램도 찾아볼 수 없었고 오히려 성공할수록 더 고개를 숙이는 벼 이삭 같은 겸손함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어 단호하고 결의에 찬 목소리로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문화는 사람을 살리는 힘이라고 배웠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의 문화, 그리고 전 세계에 우리 소리를 알리는 일에 제가 가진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제 노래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누군가를 살릴 수 있다면 저는 목소리가 멈추는 날까지 노래하겠습니다. 이 말이 끝나는 순간 영빈관은 다시 한번 눈물바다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수상소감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걸고 국민 앞에 바치는 헌사였습니다. 음악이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믿음, 그리고 그 믿음을 실천하겠다는 한 청년의 다짐 앞에서 누가 감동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지금 이 시각, 박지현 씨의 공식 팬덤 엔돌핀은 그야말로 축제 분위기입니다. 아니, 축제를 넘어선 감격의 도가니입니다. 에스엔에스와 각종 커뮤니티에는 수천, 수만 개의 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우리 지현님, 드디어 나라가 인정했다. 내가 이 가수를 좋아한다는 게 내 인생 최고의 자랑이다. 목포의 자랑을 넘어 대한민국의 보물이 되었다. 훈장 수여 장면을 보는데 나도 모르게 티비 앞에서 오열했다는 반응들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해외 팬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한국에 가면 경복궁보다 박지현의 무대를 먼저 보러 가겠다. 그의 노래는 가사를 몰라도 눈물이 난다는 댓글들이 전 세계 언어로 번역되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단순히 한 가수가 상을 받는 모습을 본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한 명의 예술가가 자신의 진정성 하나로 세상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그리고 음악이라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 힘을 가졌는지를 목격했습니다. 박지현 씨가 걸어온 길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수많은 편견과 싸워야 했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피나는 노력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었고, 진심으로 사람들을 위로했으며 국민들의 삶 그 자체를 노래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모든 땀과 눈물이 대통령의 훈장이라는 결실로 맺어진 것입니다. 문화체육관 광부의 한 고위 관계자는 사석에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박지현의 노래에는 대한민국 정서학이 담겨있다. 그는 국민가수라는 칭호로도 부족하다. 그는 이제 대체 불가능한 국가 문화 인프라다. 이보다 더 정확한 표현이 있을까요?
도로나 항만만이 인프라가 아닙니다. 국민들의 마음을 이어주고 지친 영혼을 달래주는 박지현 씨의 목소리야말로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이 가진 가장 강력한 무형의 인프라일 것입니다. 이제 박지현 씨의 어깨는 더 무거워졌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가 보여준 그 겸손함과 열정이라면 훈장의 무게를 견디고 더 높이 비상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입니다. 박지현 씨, 당신은 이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당신은 대한민국의 역사이자 우리가 후대에 물려줘야 할 자랑스러운 문화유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의 오늘, 이 감격스러운 순간을 우리 모두 영원히 기억합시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박지현 씨가 훈장을 받던 그 순간 어떤 기분이 드셨나요? 그리고 앞으로 국가대표 문화유산으로서 박지현 씨가 어떤 행보를 보여주길 기대하시나요? 벅찬 감동과 응원의 메시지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박지현 씨에게는 또 다른 훈장이 될 것입니다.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박지현 씨가 써내려갈 기적 같은 역사, 그 모든 순간을 가장 빠르고 생생하게 여러분 곁으로 배달해드리겠습니다. 가슴 뛰는 소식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을 울린 남자, 박지현 씨의 영광스러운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